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안녕하세요. 백만장자 프로젝트의 가야입니다. 오늘은 경제적 자유 투자대가 워런버핏 편입니다. 진정한 백만장자의 삶을 살기 위해 경제적 자유편에서는 투자 대가들의 투자 경험담과 투자 원칙을 배우고 학습하여 투자와 경제 상식을 늘리고 경제 투자에 활용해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생활을 도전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기 재테크 투자 교육의 중요성과 안전하고 올바른 투자 생활과 습관을 통해 재산을 지키고 늘려나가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워런버핏은 너무나 유명한 미국의 투자자이자 사업가입니다. 현대에서는 가장 성공한 투자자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1930년에 미국 오마하에서 태어났으며 어린 시절부터 사업과 경제학습에 무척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버핏은 버핏 파트너십 회사를 통해 투자 활동을 시작하였고 1965년에 버크셔 해서웨이를 인수하며 주식 투자로 큰 성공을 거두며 세상에 널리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버핏의 투자 원칙은 너무도 유명한 가치 투자 전략을 통해 저평가된 기업 주식을 구매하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하여 막대한 부를 축적하는 것입니다. 워렌 버핏은 그의 투자 철학과 신념으로 유명한데요. 그는 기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연구를 통해 가치 투자를 추구하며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하고 리스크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또한 자기 주관을 가지고 타인의 의견에 휘둘리지 않으며 인내와 결단력을 바탕으로 투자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워렌 버핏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한 명이지만 버핏은 평소 사치나 낭비를 하지 않으며 검소하게 사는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그가 위대한 평가를 받는 다른 이유는 국제적인 자선활동을 통해 매년 천문학적인 금액을 자발적으로 기부하고 있다는 사실이며 기부 서약서를 통해 사후 자신의 대부분의 재산을 기부할 것을 공언하였습니다. 성공한 투자 대가이자 사치하지 않고 근검절약하며 국제자선활동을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아주 훌륭한 사람입니다.
워런 버핏은 오랜 시간 동안 그의 투자 철학과 사업 성공 모델로 전 세계에서 존경받는 인물 중 한 명인데요. 지금까지도 그의 생각과 원칙은 많은 투자자들과 사업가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지속적인 성장과 가치 창출을 추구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워런 버핏의 투자 제1원칙은 우리에게는 너무 간단하면서도 너무나 어려운 것인데요. 그의 투자 제1원칙은 돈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버핏은 자신이 투자한 자본을 최소한으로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이를 통해 장기적인 성과를 창출하는 것을 투자 원칙의 기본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는 손실을 최소화하고 안정성을 강조하는 투자 방식을 추구하며 이를 통해 투자자들이 장기적인 성공을 거둘 수 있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 원칙은 버핏의 가치 투자 철학의 핵심 원칙 중 하나이며 그의 투자 성공의 핵심 원동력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워런 버핏의 투자 제1원칙, 투자에서 돈을 절대 잃지 마라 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만약 워런 버핏처럼 투자에서 돈을 잃지 않기 위해 투자 시 어떤 것들을 지키며 투자를 해야 워런 버핏처럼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까요? 여기 그 질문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해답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워런 버핏의 투자 제1원칙, 돈을 잃지 않고 투자하라라는 원칙을 이루기 위해 버핏이 말한 투자 규칙들로는 그 첫 번째가 가치 투자 원칙입니다. 가치 투자란 기업의 재무 상태, 동업계의 경쟁력, 비즈니스 모델 등 기업의 실제 가치를 평가하고 기업 가치에 대해 현재 저평가된 기업의 주식을 구매하는 전략입니다. 가치 투자는 기업의 미래의 장기적인 가치를 판단하고 인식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투자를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주식 가격이 단순히 싸다 비싸다가 아니라 그 기업의 가치를 평가해서 그 가치 대비 주식 가격의 고평가 저평가를 판단하는 원칙입니다. 두 번째는 장기 투자 원칙입니다. 버핏은 투자는 장기적인 시점으로 투자를 해야 하며 주가의 단기적인 변동에 휩쓸리지 않고 기업의 장기 성장과 가치를 지속적으로 평가해야 하며 스스로 꾸준한 기업 학습을 통해 꾸준한 기업이 장기적인 성과를 낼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으며 시장의 소음과 펌핑에 휘둘리지 않는 자신의 판단과 전략을 신뢰하는 강한 심리를 중요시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리스크 관리 투자 원칙입니다. 버핏은 손실을 최소화하고 안전성을 강조했으며 신중하게 투자를 선택하고 자산을 분산시킴으로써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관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투자의 인내를 중요시했습니다. 버핏은 투자는 좋은 기회를 찾고 좋은 타이밍을 인내로 기다리며 가격이 떨어진다고 공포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라고 했으며 과감한 결단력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시장에서 좋은 기업을 발견할 때까지 기다리고 적시에 좋은 주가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는 기다리는 것이 가치 투자의 핵심이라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의 경영과 윤리입니다. 버핏은 투자할 때 기업의 경영과 윤리를 중요시하는데요. 회사 CEO의 지속 가능한 경영 그리고 투명한 경영 문화를 가진 기업에 투자하는 것은 투자 결과를 결정짓는 중요한 원인이라고 했습니다. 이상의 돈을 잃지 않고 투자하는 5가지 워런 버핏의 투자 철학은 워런 버핏의 성공의 핵심이며 많은 투자자들에게 좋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원칙을 따르는 투자자들은 장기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고 지속적인 성장과 안정성을 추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학습한 워런 버핏의 투자 제1원칙, 돈을 잃지 않고 투자하라에 담긴 워런 버핏의 투자 철학과 가르침을 잘 학습하셔서 강한 확신과 결단력을 갖고 시장의 소음과 펌핑에 휘둘리지 않고 성공 투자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키고 증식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투자대가 워런버핏 투자 원칙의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좋은 회사 주식이 좋은 가격일 때 좋은 투자 대상이 된다는 것만 명심해도 여러분들의 즐거운 투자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의 시드는 반드시 불필요한 임의의 소비를 줄여서 생기는 금액과 근로소득에서 나오는 소득에서 생활비와 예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으로 투자를 하시면 투자를 충분히 즐기면서 장투를 할 수 있습니다. 투자에 있어서 대출이나 빚, 생활비의 사용은 절대 금물입니다. 투자의 복리의 마법은 올바른 투자와 충분한 시간이 만났을 때 발생합니다. 여러분들도 일상생활에 충실하면서 동시에 올바른 투자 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키고 늘리는 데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즘 한국은 경기 침체와 고금리 고물가 현상으로 많이들 힘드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임의 소비인 술, 담배는 멀리하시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건강도 챙기시고 올바른 투자학습으로 미래의 백만장자의 삶에 저와 같이 꾸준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믿으면 꿈은 이루어진다고 하죠. 저와 여러분들은 미래에 더 큰 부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상 백만장자 프로젝트의 가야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여러분의 매일매일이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길 응원합니다. Have a nice day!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